스윙 유도하고 막 이런 건데 그게 이제 스트라이크 콜이 안 나오니까 이게 무조건 인플레이 타구가 돼야 되는 거예요.
지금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은 지금도 산체스가 굉장히 신중하게 지금 방망이 한 번도 내지 않았거든요.
예. 네.
지금 앞서 2회까지 34개의 공을 그랭키가 던졌는데 워싱턴 타자들이 스윙한 게 딱 헛스윙이 딱 두 번뿐이에요.
네. 아, 참 공을 잘 봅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지금도 맞춥니다. 파울.
그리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 공의 위력이 이제 많이 없고 pinpoint 제구 또 이제 높낮이가 그렇게 높지 않다 그러면 가운데로 좁혀서 볼 수밖에 없어요. 예. 오늘은 스트라이크 존이 좀 그렇게 갑니다.
데이브 마르티네스 감독 어제 기자들과 인터뷰를 했는데 그 구장 출근할 때 스쿠터, 전기 스쿠터를 타고 다닌다 그래요.
<laughs>
그런데 이제 그 가끔 팬들이 알아보고 이번에 꼭 우승해 주세요 이렇게 응원을 한다네요.
아, 네. <laughs>
변화구 지금은 산체스에겐 좀 어려운 공이었습니다. 삼진 두 개째 원아웃. 일단 잭 그랭키가 두 번째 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고 있습니다. 휴스턴 수비 중에는 이제 호세 알투베와 조시 레딕이 각각 골드글러브를 받았던 선수들입니다.
네. 이 수비에서는 정말 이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 휴스턴의 2차전을 굉장히 좀 아깝게 브레그만 선수가 그런 좀 쉽게 잡을 수 있는 타구는 없지만 본인한테는 좀 쉬운 타구였었는데 아쉽죠.
그렇죠. 결국 AJ 힌치 감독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